제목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네, 고양이 행성을 지켜라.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양이들 그림이 엄청 많네요. 넓고 넓은 우주, 수많은 행성들 사이에 고양이 행성이 있었어요. 고양이 행성은 떠돌이의 고양이들의 쉼터랍니다. 갈 곳 없는 고양이들은 모두 고양이 행성으로 모였죠. 오늘은 고양이 몽몽이 단짝 친구 친친을 데려왔네요. 친친, 여기가 우리 고양이 행성이야. 어때? 우와, 우와. 몽몽과 친친은 나무타기랑 숨바꼭질도 하고 쥐돌이 꼬리 잡기도 했어요. 고무바퀴에 대고 발톱도 긁고 커다란 어항에서 물고기도 잡았죠. 몽몽과 친친이 물고기를 막 잡으려는 순간 갑자기 땅이 쿵쿵 울렸습니다. 출렁출렁 물이 넘치고 어항도 쩍 갈라졌어요. 깜짝 놀란 고양이들은 여기저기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어항이 깨진 것 같죠? 지진이 났나?
물고기들 다
아! 벌렁코랑 뾰족턱이다. 고양이 살려. 벌렁코와 뾰족턱은 틈만 나면 고양이 행성에 쳐들어왔어요. 아, 적군이 쳐들어왔군요. 가가가가. 우리는 벌렁코님과 뾰족턱님, 고양이 행성은 우리가 접수한다. 벌렁코를 벌렁거릴 때마다 구슬폭탄이 쿵쿵, 뾰족턱을 움찔거릴 때마다 가시폭탄이 뻥 쏟아졌죠. 몽몽과 친친은 죽을 힘을 다해 도망쳤습니다. 커다란 발이 몽몽을 덮치는 순간, 몽몽아, 어서 도망가! 친친이 온 힘을 다해 막았습니다. 친친 덕분에 몽몽은 겨우 도망칠 수 있었죠. 더 이상은 못 참아! 친친이 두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나도! 몽몽도 입을 앙 다물었습니다. 몽몽, 시작해볼까? 좋아, 친친. 쾅쾅쾅 퐁퐁 푹푹푹푹푹. 아, 쨍그랑. 으아, 슈, 와장창.
몽몽 만세! 친친 만세! 어떻게 했어요? 네, 무찌른 것 같죠? 몽몽과 친친이 힘을 합쳐 벌렁코와 뾰족턱을 물리쳤어요. 고양이들은 손뼉을 치고 꼬리를 흔들며 기뻐했죠. 벌렁코와 뾰족턱은 다시는 고양이들을 괴롭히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고양이 행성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몽몽과 친친 그리고 고양이 행성의 고양이들은 모두 모여 축하 잔치를 열었어요. 몽몽 일어나! 친친은 매일 밤 고양이들의 밥을 챙겨주고 있어요. 고양이들은 모두 모여 사이좋게 밥을 먹지요. 밥 먹어야지. 호롱호롱. 몽몽은 오늘도 든든하답니다. 늘 함께하는 친구가 있으니까요. 끝.